이분은 누구일까요? 지금보다 오백 년 전 조선시대에 살았던 신사임당이라는 분이에요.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선비 율곡 이 선생님의 어머니이기도 하지요. 신사임당 어머니는 시를 짓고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던 예술가였어요. 친구들에게 신사임당의 멋진 그림을 소개할게요. 풀벌레, 동물, 과일을 아주 재미있고 정교하게 그림에 담았답니다. 이런 그림을 초충도라고 해요. 좀 더 살펴볼까요? 이 그림의 제목은 수박과 들쥐입니다. 무엇이 보이나요? 수박을 먹고 있는 들쥐와 하늘 위를 나르는 나비, 그리고 나방도 보이네요. 무더운 여름날 수박밭의 풍경 같아요. 이 그림의 제목은 오이와 개구리입니다. 무엇이 보이나요? 커다란 오이와 개구리가 보여요. 그리고 땅강아지, 벌, 강아지 풀이 옹기종기 모여있네요. 이 그림의 제목은 양귀비와 도마뱀입니다. 양귀비 꽃 아래 도마뱀이 딱정벌레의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어요. 딱정벌레가 위험해요. 빨리 도망가야 할 것 같아요. 그림 속 재미있는 장면이 숨어 있어요. 친구들과 같이 보았던 초충도 그림 어떠했나요? 내가 만약 신사임당 같은 화가가 된다면 무엇을 주제로 그릴까요? 자연에서 볼 수 있는 다양한 곤충과 풀, 과일과 식물을 주제로 재미있는 이야기를 그림에 담아보세요.